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상호작용의 박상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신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바로 하리오에서 새로 나온 전기 kettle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해외에서는 나왔어요. 나왔는데 한국에 이제 처음 출시되는 모델이고 1월 중순에 와디즈에 이 제품이 선공개되면서 펀딩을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early bird 혜택으로 조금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기 전에 제가 먼저 써보고 이 kettle이 뭐가 좋은지, 그리고 솔직하게 단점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요즘 kettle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서 다른 경쟁사 kettle과는 어떻게 다른지를 조금 더 상세하게 깊게 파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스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800ml 용량이고요. 800ml고 그리고 온도 조절이 50도에서 100도까지 가능한 모델입니다. 일단 그러면 가격은 지금 와디즈 가서 펀딩을 하시면 이게 11월 11일에 화요일날 오픈이 되는데 early bird로 15만 3천원에 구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소비자 가격은 17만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10% 좀 더 싸게 구매를 할 수 있고, 그러면 이 kettle이 다른 업체 kettle과 어떻게 비교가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앞에 지금 가장 많이 쓰여지는 kettle 두 개, 이미 시장에 출시가 되어 있는 kettle 두 개와 이제 오늘 리뷰할 하리오 부오노 kettle을 가지고 왔는데, 저의 왼쪽에는 펠리시타 스퀘어, 이것도 최근에 출시가 됐죠. 펠리시타 스퀘어의 kettle이고, 맨 오른쪽은 펠로우 EKG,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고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새로 나온 하리오 부오노 kettle인데, 일단 무게, 밑에 하단 부분을 떼고 그냥 모두 다 빈 상태에서 무게를 한번 재봤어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너무 무거우면 이게 손목에도 저희가 브루잉 할 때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비어있는 자체의 무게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하리오 부오노 kettle은 648.6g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펠리시타 스퀘어는 659.5g, 그 다음에 펠로우 오드는 801.7g이 나왔습니다. 이게 가장 무겁죠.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다들 권장 최고 용량이 달라요. 이건 900ml가 최고고, 이건 800, 이거는 600ml입니다. 일단 와트도 중요해요. 와트는 전력을 얼마큼 소비하냐인데, 전력을 더 많이 소모할수록 어떻게 보면 물이 더 빨리 끓어오르겠죠. 그래서 와트를 보시면 펠리시타 스퀘어랑 펠로우 EKG는 둘 다 1200와트입니다. 1200와트.
하리오 부오노는 900W입니다. 전력 소모를 조금 덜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궁금했던 게, 만약에 각 kettle에 같은 온도 15도에 그냥 생수를 넣어서 500g의 생수를 넣어서 끓이면 95도까지 도달하는데 몇 분이 걸릴까? 얼마가 걸리냐? 일단 첫 번째, 펠리시타 스퀘어는 3분 1초가 걸렸습니다. 3분 1초. 네, 500g의 물을 데우는데 95도까지. 그 다음에 펠로우 EKG 같은 경우에는 2분 45초가 걸렸습니다. 제일 빨랐어요. 2분 45초가 걸렸고, 하리오 부오노는 3분 53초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하리오 부오노랑 EKG랑 거의 1분 차이가 났습니다. 1분이 좀 더 넘게 차이가 나고, 이 둘은 거의 50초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하리오 부오노가 가장 느렸다는 거. 그 점에서 봤을 때 시간을 좀 고려를 한다면 당연히 펠로우 EKG가 훨씬 더 시간 효율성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이 펠리시타 스퀘어, 그 다음에 부오노 순서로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둘 다 용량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같은 용량의 물을 넣었을 때 EKG가 가장 빠르다. 그리고 하리오 부오노가 가장 느리다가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제가 궁금했던 거는, 물을 끓인 다음에 그래도 보온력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95도에 도달한 다음에 5분 동안 그냥 놔뒀을 때, 이 kettle을 그냥 놔뒀을 때 5분 후에 내부 온도는 몇 도일까를 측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펠리시타는 85도, 5분 지난 다음에 95도로 끓인 다음에 5분 후에 85도가 돼 있었어요. 10도가 그러면 감량이 됐고, 펠로우 EKG는 85도였습니다. 동일하게. 그리고 하리오 부오노는 84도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셋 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5분 후에 비슷하게 84도, 85도라는 수치가 나왔고, 여기서는 뭔가 크게 어느 kettle이 훨씬 더 보온력이 좋다라고 하는 거는 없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희가 얘기해야 될 게, 쓰면서 어떤 게 더 조작하기 더 편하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제가 펠로우 오드는 엄청 많이 써봤고, 펠리시타도 최근에 많이 써봤고, 하리오 부오노는 최근에 이제 리뷰를 준비하면서 좀 써봤는데, 다 각자 다 인터페이스가 다르다 보니까 익숙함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직관적으로 편하다는 펠로우 오드가 가장 편했어요. 편했는데 유저한테 지금 물이 내가 원하는 온도에 도달이 됐다 라고 잘 알려주고 인식해주는 건 하리오 모드가 도달하면 삐삐삐 소리가 세 번이 납니다. 그래서 매장에 어디에 있던 집에 어디에 있던 일단 아, 물 다 끓여졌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물이 끓여진 다음에 자동적으로 15분간 보온 모드로 들어갑니다. 펠리시타 같은 경우에도 물이 다 끓으면 소리가 납니다. 네, 그 두 점에서 이 두 개는 그런 약간 유저한테 준비가 됐다 라는 거 알려주는 인식은 둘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펠로우 오드는 그 면에서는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근데 쓰는 쉬운 사용도는 펠로우 오드가 좀 더 편한 건 맞습니다. 왜냐면 이 두 개는 특히 하리오 같은 경우는 다 좋은데 버튼이 너무 많아요. 네, 버튼이 좀 많은 편이고 온도를 올리는 것도 이 두 개는 다이얼로 올리는 반면 하리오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의 버튼을 통해서 올려야 되고, 온도를 설정할 때도 또 다른 버튼을 눌러야 돼요. 그래서 버튼 많은 게 약간 바쁠 때 쓰기 조금 복잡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이 세 가지 가격은 어떨까? 펠로우 EKG는 900ml짜리 버전은 22만원, 그 다음에 펠리시타 스퀘어는 15만 7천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와디즈 펀딩에서 진행되는 하리오 부오노 kettle은 15만 3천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kettle들을 어디에 쓰느냐, 어느 용도에 쓰느냐에 따라서 좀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매장에서 쓴다면 펠로우 EKG를 쓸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끓이는 속도도 그렇고 훨씬 빠르고 쓸 때도 좀 편하고. 근데 22만원과 15만 3천원의 차이는 좀 크거든요. 지금 거의 7만원 차이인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집에서 쓰신다고 하시면 저는 솔직히 EKG는 진짜 나는 꼭 이걸 사고 싶어 아니면 이 둘 중에서 고를 것 같은데, 지금 디자인이나 에스테틱 면에서 보자면 저는 하리오로 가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펠리시타 스퀘어도 너무 좋은데 저는 딱 한 가지 단점을 꼽자면 이 두 개는 뚜껑 열 때 그렇게 안 어렵거든요. 안 어려운데 이거는 지금 위에가 네모예요. 근데 이게 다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있는 펠리시타 스퀘어는 좀 뻑뻑해요. 뻑뻑해서 누를 때도 좀 세게 눌러야 되고 뺄 때도 좀 힘듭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뺄 때 여기가 뜨거운 물이 다 오면 좀 쳐가지고 조금 좀 불안하더라고요. 가장 비싼 거 그냥 이쁜 거 쓰고 싶다. 그럼 디자인 면으로도 펠로우가 뛰어나긴 해요. 근데 7만원 차이는 좀 고려해볼 만 하거든요, 홈 유저한테는. 그러면 저희가 이제 펠리시타와 오드와의 비교는 치워두고, 그러면 하리오 부오노 kettle로 브루잉 할 때 컨트롤이 얼마나 좋은지, 물 부을 때는 느낌이 어떤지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조작하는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전원을 켜고 제가 아까 썼던 그 온도가 설정이 돼 있어요. 96도. 그러면 이거를 파워 버튼을 한번 또 누르시면 오렌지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96도로 예열을 할 거예요. 온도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버튼으로 조작을 하시고 그다음에 세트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고요. 네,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이렇게 놔두면 15분간 보온 모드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일단 하리오 부오노 kettle로 할 때 유의하실 점은 뭐냐면, 제가 예를 들어 center pour를 할 때 거의 후반 부분에는 좀 얇은 물줄기가 필요한데, 원래 이제 펠로우 EKG 같은 경우에는 그 유량 자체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얇은 줄기의 물로 내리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부오노 kettle은 조금 더 유량이 빠르게 나오는 kettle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얇은 물기의 줄기를 컨트롤 하시려면 일단 처음부터 kettle 안에 물을 거의 다 꽉 채우셔야 돼요. 네, 안 그러면 물이 좀 많이 없는 상태에서 하려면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특히 지금 kettle의 넥 부분을 보시면 생겨진 게 이렇게 S자처럼 생겼기 때문에 꽉 채워 있지 않으면 일관성 있게 얇은 물기를 떨어뜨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네, 그래서 그 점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96도가 됐으니까 처음엔 40g의 물을 이렇게 꽉 채워져 있으면 이렇게 얇은 물줄기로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그리고 다시 예열을 다시 놓을 때는 이 전원 스위치를 두 번 눌러주시면 다시 예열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제가 40초 후에 그때는 좀 더 유량을 좀 많이 쓸 건데 이 부분은 좀 좋은 것 같아요. EKG 같은 경우에는 완전 틀어가지고 제일 빨리 나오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 정도로 안 해도 굉장히 유량이 빨리 나오기 때문에 150까지 빠르게 부을게요. 그래서 수위를 많이 유지를 할 수 있고 150이 벌써 찼고, 그런 다음에 가운데서 center pour. 그래서 보시면 이게 지금 kettle이 좀 많이 차 있는 상태라서 이렇게 컨트롤을 얇은 물기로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kettle 자체도 원래 무게 자체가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좀 꽉 채워도 그렇게 손에 무겁다라고 정도는 생각이 안 들어요. 250까지 부었고, 또 필요할 수 있으니까 두 번 또 눌러준 다음에 보온 모드로 들어가게 해주고, 그리고 이 kettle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물이 없다 아예 그러면 물이 없는데 가열을 하려고 하면 자동적으로 에러 메시지가 뜹니다. 그래서 뭐 퓨즈나 모터 같은 거를, 퓨즈 같은 거를 이제 안 태울 수 있어가지고 좀 좋은 것 같고, 근데 제가 이거를 써보면서 굉장히 가격 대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이게 뭐 바쁜 매장에서 쓰실 거면 EKG가 이제 물도 빨리 더 끓여지고 용량도 더 많다 보니까 효율성이 좋지만, 근데 여러분들이 집에서 내리실 때는 하리오 부오노 kettle 이제 나오는 와디즈에서 화요일부터 시작되는 이 제품이 그래도 굉장히 적합하지 않나. 뚜껑도 잘 열리고, 그리고 용량도 이거는 800ml고 펠리시타는 600ml고, 그런 부분을 따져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 아닌가. 이 버튼 조작도 좀 익숙해지시면 편해지실 것 같고, 그래서 화요일날 좋은 제품 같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펀딩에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 저도 계속 이걸로 좀 가지고 놀면서 또 추후에 업데이트 사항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